안녕 여러분. 저 드디어 대학원 마지막 기말고사 끝났어요. 아직 논문 정돈하고 인준서 받고 등록하는 과정이 남아있긴 한데 이제 시험 같은 거 안 봐도 되니까 마음이 너무 가벼운 거 있죠. 이번에 시험 준비를 좀 충분히 못해서 아마 결과는 조금 아쉽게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어쨌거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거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있으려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어제 학교 갔다가 오늘 시험 치기 전까지 논 거 함께 보실래요?
도서관에 책 갖다 주러 간다. 아니, 좀 전까지 <laughs> 막 분수대에서 물 넘치게 나오고 안개도 자욱하다가 왜 멈추는데 내가 오니까. 이런 게 어딨어. 저기는 BTS 슈가? 그분이 50억 기부한 <laughs> 연세세브란스 병원이에요. 대단하지? 자, 오늘도 등장하는 독수리. 같이 얘는 좀 어린 것 같네. 보이나? 이쪽에 쏘카 생겼는데 앱 없이도 바로 출발한대. 뭐지? 해보고 싶네. 할로 할로. 이거는 미숫가루랑 와플이지롱. 이거 2,500원이야. 맛있겠지? 어머, 이거 비 많이 왔는데 꽃핀 거 봐. 뭐지? 오, 예쁘다. 지하철 타고 집에 가고 있지롱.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저거 국회야. 이거 2호선. 이제 당산역. 들리지?
있어요. 더 하세요.
안녕. 오늘 멕시코 요리 먹으러 왔지롱. 이거 이름이 뭐라고?
하드쉘.
Hard shell.
네, 하드쉘.
아, 하드 쉘. <laughs> 타코. <laughs> 어떻게 먹는 거야? 어? 치킨. 치킨 맞나 이거?
네.
그래요. 이거 이름이 치미창가?
네.
반말하는 것 같아서 죄송해요.
아니요, 아니에요.
<laughs> 혼잣말이긴 하지만. 좀 알려줘.
아, 네.
목 맥혀?
엔칠레다.
엔칠레다?
엔칠라다.
앤칠라다. 아, 그래요. 네.
응.
세 가지?
핫소스 말고.
아, 핫소스요? 좋아요.
이거 뿌린 거 찍으실래요?
네. 우리 반숙이 언니가 소스를 뿌려주고 있습니다. 오, 짱!
짠!
숙이 언니가 맛있게 잘라줄 거예요.
제가 미대 나온 전공을 살려서 완벽하게 잘라보겠습니다.
<laughs> 미래 나온 여자. <laughs> 안에 어떻게 생겼나 볼까? 오, 좋다. 뭔가 생생하게 담기는 것 같아. 비율에 맞춰서 잘라. <laughs> 확대.
진짜 비율에 맞게 잘라. 사실 손이 떨려서 그렇게 못 잘라.
그래요? <laughs> 아, 이거 이름 뭐라고?
<laughs> 나만 알아. <laughs>
나 기억 안 나는데?
엔칠라다.
엔칠라다? <laughs> 엔칠라다입니다.
저의 멕시코 최 메뉴.
영차. 아, 치즈가 들어있구나.
네, 맞습니다.
브리또랑 비슷한 것 같네요.
네, 맞아요.
오, 네, 확인했습니다.
전 이거 좋아해요.
네. 자, 여기 탁구장입니다.
네, 들어가 있어요. 더 하세요.
자, 치얼스. 와, 이거 귀엽지 않나? 사슴? 이건 도라에몽 여자친구가? 예쁘다. 팬더도 예쁘다. 이거 간장 담는 건가 보다. 우와, 귀엽다. 귀여워. 시바이누, 시바견. 왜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귀여워. 여기는 찻집? 시원하게 생겼다. 오. 수박 스무디? 여기 어디? CU? 코드. 깜빡깜빡. 됐고, 이거 좀 넣어줄래요? 넣은 다음, 오, 자동으로 닫힌다. 어떻게 될까요? 아하, 이렇게 물을 넣어주고, 아, 갈아주는구나. 안 갈리는데? 갈린다. 완전 아이스크림처럼 된다.